1. Executive summary. 매수 추천하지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두산 주식에 대한 신규 진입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현재 시장은 두산그룹을 AI 데이터센터 소재 CCL 수혜주로 포장하며 주가를 부양했지만 이는 본질적인 리스크를 가리기 위한 화장에 불과합니다. 보수적인 관점에서 볼 때 두산은 여전히 주주 가치보다 오너 일가의 지배력 강화가 우선인 기업이라는 꼬리표를 떼지 못했습니다. 2024년 말 시도했던 두산밥캣 두산로보틱스 합병 시도는 실패했지만 그 과정에서 보여준 회사의 태도는 시장의 신뢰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지금의 주가 상승분은 미래의 불확실한 성장성을 과도하게 당겨쓴 결과입니다. 2. 지배구조 리스크. 언제든 다시 터질 수 있는 뇌관. 두산그룹 투자의 가장 큰 걸림돌은 사업이 아니라 거버넌스입니다. 신뢰의 붕괴. 두산에너빌리티의 알짜 자회사인 밥캣을 적자 기업인 로보틱스의 헐값으로 넘기려던 시도는 주주들의 거센 반발로 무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 시도가 완전히 철회된 것이 아니라 언제든 다른 방식으로 재추진될 수 있다는 의심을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표본 지주사 주 두산의 이익을 위해 자회사의 소액주주 가치를 훼손할 수 있다는 선례를 남겼습니다. 이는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치명적인 매도 사유가 되며 주가 상승의 구조적인 닫힌 뚜껑 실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예측 불가능성. 2026년 이후에도 그룹 차원의 자금 조달을 위해 어떤 돌발적인 유상증자나 계열사 쪼개기가 나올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불확실성은 투자에서 가장 큰 악재입니다. 3. 사업 부문별 냉정한 진단. 3.1. 전자비지 AI 소재에 과대 포장된 희망. 시장은 두산의 전자비지동박적 층판, CCL가 엔비디아 등 AI 가속기 시장의 핵심 수혜라고 떠들썩합니다. 냉정한 현실. 물론 매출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문 하나가 전체 그룹의 리스크를 덮을 만큼 거대한 이익을 즉각적으로 가져다 주지는 않습니다. 경쟁 심화로 인해 영업이익률 상승폭은 2026년 기준 전년 대비 5% 내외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주가는 이미 이 기대를 200% 이상 선반영하고 있습니다. 3.2. 두산에너빌리티 빛 좋은 개살구. 체코 원전 수주 5.6조 원은 분명 호재입니다. 그러나 재무제표를 보십시오. 자금난 SMR 소형 모듈 원전과 가스터빈에 투자해야 할 돈은 수천억 원 단위인데 이를 메워줄 캐시 카우 바브캣을 떼어내려다 실패했습니다. 자체적인 현금 창출 능력만으로는 대규모 CAPEX 설비 투자를 감당하기 버겁습니다.
전망 2026년 매출 성장은 1015% 수준으로 예상되나 잉여 현금 흐름 FCF는 여전히 마이너스 마이너스거나 손익분기점 수준을 맴돌 가능성이 큽니다. 3.3. 두산 밥캣 정점 통과 peak minus out의 공포. 두산그룹의 실질적 가장인 밥캣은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 시장 둔화, 북미 건설 경기 둔화와 관세 리스크로 인해 2025년 하반기부터 실적 성장세가 꺾였습니다. 전망 2026년 매출 성장률은 마이너스 3% 2% 사이의 정체 구간에 진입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성장이 멈춘 기업을 성장주의 valuation으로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3.4. 두산로보틱스 여전한 거품. 적자 탈출 시점이 계속 뒤로 밀리고 있습니다. 흑자 전환은 빨라야 2026년 하반기로 예상되며 현재의 시가총액은 설명 불가능한 수준의 고평가 상태입니다. 4. 2026년 재무 및 주가 예측 시나리오. 보수적인 시나리오 하에 2026년 실적 및 주가를 예측합니다. 아주 두산 매출 성장률 전년 대비 8% 전자비지 성장에도 불구하고 자회사 부진으로 상쇄. 영업이익률 7.5% 예상보다 낮은 수준 유지. 주가 변동성. 예상 고점 타겟 하이 95만 원 AI 테마가 극단적으로 쏠릴 경우. 예상 저점 타겟 로우 60만 원 지배구조 이슈 재점화 시. 현재 주가 수준은 적정 가치 대비 약 30% 고평가되어 있다고 판단합니다. 5. 결론 및 투자 의견. 투자 의견 비중 축소 reduce 신규 진입 금지. 두산은 원전과 AI라는 화려한 재료를 가지고 요리를 하고 있지만 주방 경영진의 위생 상태 지배구조를 믿을 수 없는 식당과 같습니다. 이미 주가의 미래 호재가 과도하게 반영되었습니다. 그룹 리스크 밥캣 마이너스 로보틱스 이슈는 해결된 것이 아니라 잠복해 있습니다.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이라면 몰라도 장기 투자를 위한 포트폴리오 편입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른 대안을 찾으십시오. 불확실성에 베팅하기엔 여러분의 자산은 너무 소중합니다.